우영TV랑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좋은 소식 알려드릴게요. 제가 지금 자전거 타고 있고요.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뭐냐면 근데 우영TV도 이걸 찍는다고 합니다. 우영TV도 이제 유튜브를 이제 제가 이제 한번 우영TV를 가볼게요, 여러분. 우영TV도 유튜브를 찍는다고 해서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우영TV 가보겠습니다. 알겠죠?
갑시다.
네. 우영TV 제가 가듯이 지금 저도 이렇게 해서 가고 있습니다. 두 개를 조종하려니까 좀 힘드네. <laughs> 하나 좀 이렇게 힘듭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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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가보겠습니다. 라고 했지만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7단 가자, 가자, 가자. 일단 와.
산을 어디 가는
야. 그래서 지금 가보겠습니다. 아, 우영TV! 우영TV 빨리 와서.
할아버지 어디 계세요?
네, 할아버지는 오, 타타이. 아마 우영TV 저 먼저 갈게요. 그럼 바이바이. 우영TV도 빠이빠이한 겁니다. 영상이 끊긴 건 아니고요. 할아버지 찾자. 으아! 으아! 우리 할아버지가 실종됐다. 할아버지 찾기 챌린지. 아, 지금 30분째 찾고 있는데 진짜, 진짜 안 보여요. 진짜 완전. 여러분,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라고 했지만 항상 그만하지 않아? 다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뭐지? 왜 깜짝이야? 깜짝, 깜짝, 깜짝이야. 여러분들 그럼 안녕.